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똑같은 자전거인 것 같지만 똑같지 않은 두 자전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요 녀석은 제가 겉모습을 봤을 때는 똑같은 모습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앞에 있는 모델은 슈퍼칼리버 9.7이라는 모델이고요. 요 뒤에 있는 모델은 마린7이라는 모델입니다. 두 컬러가 거의 비슷해요. 뒤쪽에 이 검정색 라인이 있는 거 빼고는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컬러가 오렌지와 망고의 컬러가 드러난 거의 뭐 애플 망고 정도 되는 컬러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지는데, 너무 비슷한데 가격은 거의 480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앞에 있는 자전거는 550만원대고 뒤에 있는 자전거는 70만원대. 너무 큰 차이가 나는데요. 데칼은 어떤 정도의 차이가 나는지, 같은 느낌으로 좀 자전거를 탈 수 있을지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녀석이 슈퍼칼리버 9.7이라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오시면 마린7입니다. 일단은 밑에 쪽에 들어간 이 그라데이션은 오렌지와 망고 컬러가 아주 적절하게 생긴 게 가까이서 봐도 멀리서 봐도 다른 점이 없습니다. 다른 점이 거의 없어 보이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top tube 쪽에 들어간 이 서스펜션으로 인해서 슈퍼칼리버는 안장에서부터 내려오는 이 데칼이 블랙 데칼로 되어 있고, chainstay 쪽을 보시면 chainstay 쪽도 블랙 데칼로 이렇게 쭉 위쪽이 반반씩 나눠져 있는데요. 마린 시리즈를 보면 마린 시리즈는 동일한 컬러로 이렇게 쭉 내려옵니다. 블랙 데칼이 여기는 없어요. 이 점이 다른 점이네요. 그리고 top tube 쪽을 보셔도 top tube도 동일한 패턴으로 그라데이션이 들어갑니다. 알루미늄 body라서 알루미늄 용접 자국이 보이고요. 슈퍼칼리버는 카본차이기 때문에 깔끔한 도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좀 멀리서 다른 카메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멀리서 봤을 때 컬러가 거의 비슷한, 뒤쪽 컬러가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기준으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이렇게 앞쪽 기준으로 보시면 top tube와 down tube로 내려가는 그라데이션과 컬러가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차이를 조금 느끼려면 요 head tube 쪽을 보면 좀 밝은 느낌이 나고 있고, 슈퍼칼리버는 조금 더 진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데칼 위주로 한번 보여드렸는데 간단한 스펙을 좀 설명해 드리자면 마린 7은 21년식으로 바뀌면서 컬러가 바뀌었고요. 그리고 스펙도 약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싱글 크랭크와 데오레 구동계를 사용해 가지고 10단 구동계를 보여주고 있고, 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하고 있고 락샥 서스펜션인데요. 이제 여기서 락아웃 장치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구동계가 10단으로 바뀐 점이 21년식으로 바뀌면서 큰 메리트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21년식 슈퍼칼리버 9.7입니다. 20년식은 약간 초록색 빛이었는데 이번에는 약간 레드 계열과 오렌지 계열 그라데이션 투톤이고요. 스램 구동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램 NX, 작년과는 다른 점은 없고 스램 NX의 12단 구동계를 사용하고 있고요. 휠은 코비 엘리트 23mm짜리, 슈퍼칼리버는 프레임 사이즈와 상관없이 29인치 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헤드 튜브부터 포크까지 스트레이트 방식이고 knock block 장치가 되어 있어서 핸들을 과도하게 꺾으면 딱 멈춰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같은 컬러인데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차이나는 마린과 슈퍼칼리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